스위치가 없는 차들이 있거든. 그런 차들은 이거를 빼주면 돼. 저거는 고리다. 유압이 아니고 고리. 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아, 요즘 또 여행철이고 또 출장을 많이 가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차를 오랫동안 시동을 안 켜고 방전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휴가,
또 한두 달 정도 시동을 안 켜도 배터리에 아무 이상 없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전돼 가지고 또 공항이나 이런 데서 레카 전화를 하고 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잘 보시면 여러분들 도움 되실 겁니다. 바로 가시죠. 시동이 켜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 주차장에 도착했다. 시동을 일단 끄고, 그리고 순정 상태 말고 이런 싸제 다른 거 있지? 이거를 빼는 거라. 전원을 off를 해. 뭐 여기 꼽혀 있는 거 이런 것도 빼고 불을 끄고, 여기 보면 퓨즈 박스 있죠? 퓨즈. 요 왼쪽 무릎 입고 보면 퓨즈라고 적혀 있습니다. 퓨즈. 어두워요. 여기 어두운 상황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핸드폰 불빛을 비춰 가지고 그 앉아 가지고 요로 좀 찍어 줄래? 퓨즈 박스를 연다. 자, 많은 퓨즈들이 꼽혀 있죠. 여기 보면 퓨즈 박스 off 보이지? 노란 거.
음, on off 적혀 있는 거.
음, 음, 음.
스위치.
탈거한 커버 뒷면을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어. 맞지?
퓨즈 스위치.
음, 네모나게 있지?
음.
자, 저거를 off를 하는 거라.
차단기 내리듯이.
음, 지금 on 상태니까 off. 오케이. 그 상황을 off를 해도 이 전기가 들어와 있어. 그 다음 어차피 갔다 오면 다시 장착을 해야 되니까
바닥에 그냥 내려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쉽게 꽂을 수 있습니다. 장난감 건전지 교환할 정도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을 잠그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렇게 하고 차를 대놓고 볼일을 보고 출장을 갔다 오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일 차적인 방법입니다. 타봐. 음, 문도 잘 열린다. 도착하고 나서 다시 on으로 스위치를 해주면 됩니다.
꼭 on으로 해놓고 시동 걸고 출발하세요.
자, 그런데 요즘 on off 스위치가 없는 차들이 있거든. 그런 차들은 이거를 빼주면 돼. 메모리 메모리 퓨즈라고 있지.
이거?
어, 어, 그거, 그거. 이게 메모리 퓨즈인데, 메모리 퓨즈가 어떤 역할이냐면, 우리가 라디오를 듣고 그 다음날에 시동을 끄고 다시 들면 라디오 주파수가 잡혀 있다, 얘가. 음악을 듣고 일 분 몇 초 부분에 끊겼잖아. 그, 그 다음날 차를 켜도 그 부분부터 나오거든. 그게 메모리 전기란 말이야. 그게 암전류들이 거기에서 많이 발생해. 거기에서 빼먹는단 말이야. 그거를 차단시키는 게 메모리 퓨즈인데, 메모리 퓨즈를 빼내면 한 뭐 한두 달 정도는 갔다 오도 아무 문제 되지 않을 겁니다. 그 도둑전기라 하거든. 전기는 활성화 되니까 문을 잠그고 다 해도 돼요. 근데 갔다 오고 나서 꼭 시동 켜기 전에 꽂고 시동을 켜고 가야 돼. 알겠지? 블랙박스라든지 뭐 꼽혀 있는 것들이 자기가 충전하는 뭐 전화기 뭐 이런 것들 다 빼고 해라 하는 이유가, 혹시나 퓨즈를 꽂고 빼고 할 때 그 서지 전압이라고 불 티, 튄단 말이야. 그럼 전자기기에 이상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최소한의 그 안전을 위해서 다 빼놓고 작업을 하시고 갔다 오면 됩니다.
누구나 쉽게 조수석분도 할 수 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시동을 끈다. 불을 껐지?
본닛을 엽니다.
퓨즈 집게는 저 앞에 있거든.
퓨즈 집게.
어, 퓨즈 집게라고. 이걸 열어. 이게 퓨즈 박스야. 퓨즈 박스에 보면 요 집게가 있어. 요 집게. 이 집게를 뽑아. 이걸 가지고 여기 위치가 여기였잖아.
메모리 퓨즈.
어, 두 번째 줄, 세 번째다 이가. 두 번째 줄, 세 번째. 자, 그러면 이거를 뽑는단 말이야. 이렇게 세 번째.
포크나 젓가락 할 수 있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알겠지?
음.
이 뽑으면 되는 거라. 이렇게 간단하게. 그럼 다시 꼽으면 돼.
잘 다녀오고 나서
쉽게 돼. 꼭 눌러줘야 돼.
정확하게 꼽아줍니다.
정확하게. 오케이. 십 암페어짜리 메모리. 오케이.
본닛을 열고 퓨즈 집게를 직접 빼고 꽂아보세요.
해봐라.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뭐하노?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 저거는 고리다. 유압이 아니고 고리.
소나타는 기가 막히게 잘하는데 차종이 다르다 보니 조금 어색해 합니다.
해봐야지. 그렇지. 이것도 한번 빼봐봐.
나는 저렇게 할 일이 없다, 카센터에 가면 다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할 줄 알면 도움이 됩니다.
오케이. 응, 빼봐. 응, 뭐 쉽지? 그러면 이거를 이제 꼽아야 되잖아. 여기에다가 정확하게 꽂고 씌워. 그 다음에 뚜껑 한번 닫아봐. 응, 그렇지. 간단하지?
뭐 하세요?
힘으로 하려 하지 말고 살. 어, 그래. 해봐라. 그래. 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그러면 끝. 이래 해놓고 이제 타고 가야지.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 탄은 육 개월 이상, 일 년 이상 뭐 가도 깨끗하게 안정적으로 탈 수 있는 그 방법을 이 탄으로 지금 바로 그 다음 편에 찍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퀴라 덥습니다, 여러분들.